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겜스쿨티비입니다. 아, 오늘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음, 오늘도 로스트아크 이어서 할 예정이고, 음, 녹화 방송을 사실 진행하려고 하다가 어, 실시간 방송을 너무 요즘 들어 안 한 것 같아서 어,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일단은 오늘 어, 제가 그래도 적지만은 스펙업을 좀 했습니다. <laughs> 어, 템 레벨이 지금 삼백일 정도 되는데, 오늘은 빙결의 레기오로스랑 어, 모코코, 모코코 씨앗을 제가 삼백 개까지 모았는데, 음, 모코코 귀걸이를 얻기 위해서 삼백오십 개까지 어, 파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의 진정한 용기를 시험할 때입니다.
빙결의 레기오로스가 뭐 우르닐이라 루메로스에 비해서 확실히 난이도가 높은 건 사실이지만 이것 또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이라면은 가볍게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방식은 루메로스랑 우르닐이랑 크게 뭐 별다른 건 없고, 이제 저희가 주의해야 될 점은 음, 그 빙레기 패턴 중에 점프해서 찍는 패턴이 있어요. 점프하고 찍는 패턴과 그리고 브레스, 광역기만 조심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사실 알면 좋지만 몰라도 상관없는 그런 패턴들이라, 이 브레스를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보셨다시피 맞으면은 빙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무방, 무방비 상태가, 상태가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얘가 삼 단 점프가 있고 강하게 한 번 점프하는 게 있어요. 강하게 한 번 점프하는 게 있는데, 일단은 좀 전에 보신 게 삼 단 점프고, 그나마 조금 안전한 위치는 옆구리 쪽이 조금 안전합니다. 보시면 강점프를 좀 다시 볼게요. 설명하느라 지금 피격이 좀 많이 되는데 살짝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깽판을 죽, 죽을 테니까. 보시면 이렇게 낮게 뛰는 게 삼 번 이제 삼 연속 점프고, 이제 강점프 같은 경우는 밑에 바닥에 예측 지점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피하긴 더 쉬워요. 더 쉽고, 지금 방금 무력화 상태가 끝난 후 얘가 일어나면은 방금 이런 식으로 광역기를 씁니다. 광역 스킬을 쓰기 때문에 이 무력화가 끝나면은 이 근처에서 떨어지는 게 좋습니다. 이 브레스 같은 경우는 좀 아까 방금 보여줬는데 뒤로 돌면서 어, backstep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바로 브레스를 품게 됩니다. 이 브레스를 품게 되는데 이 시야가, 그러니까 공격 시야가, 공격 범위가 좁기 때문에 이 옆구리 쪽에 위치해 있으면은 충분히 회피를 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네. 이 삼 단 점프는 어그로가 끌린 대상을 향해서 어, 세 번 다 점프를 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어그로를 끌렸다면은 지금 내가 어그로를 끌린 상태에서 삼 단 점프 이제 패턴이 보인다면은 이제 다른 사람 옆으로 안 가는 게 좋겠죠. 이 무력화 다음 나오는 광역 스킬을 어, 무력화가 아닐 때에도 가끔씩 나올 때가 있습니다. 가끔씩 나올 때가 있는데 이제 데미지는 안 들어가지만 지진이라고 해가지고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패턴에서 다음 패턴이 이제 들어와도 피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조금 피하기 애매하다 싶으실 때는 회피기를 확실히 쓰셔서 확실하게 피하시는 게 어, 좋습니다.
벽으로 끌리면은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피하면 되겠습니다. 쉽죠?